어쨌든 지금 이동하면서 한 군데 한 군데 입마야트 있는 그대로 모습을 뽕스팸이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중앙시장에 와서 있는 그대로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 역동감과 생동감이 살아있어 저도 좀 신이 나네요. 지금 사실 저도 춘봉당 가게에서 일을 할 시간인데 이렇게 이짝저짝 댕기면서 우리 뽕스팸이랑 함께하고 있지만 이것도 저 역시도 공부예요. 예. 입마야트가 다른 것입니까? 예. 현기증 입장. 예, 현기증 지금 민국이 공연 끝나고 여기 중앙시장 와 있어. 예. 이렇게 튀김만두, 만두가 이만차입니다. 예. 6개 5,000원이에요. 튀김만두. 와, 진짜 진짜 제대로 튀김만두네요. 예, 만두 안에서 바로바로 만들어져서, 예. 아, 쭈이 입장, 춘봉 삼촌, 하이요, 쭈이 입마야트, 프로! 예, 쭈이 입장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만두가 직접 안에서 빚으시고 있어요. 이렇게 땡초 만두하고, 예, 미친 만두, 이렇게 매운 미친 만두도 있고요. 예, 땡초 만두도 있습니다. 땡초 만두는 이제 8,000원이고요. 2인분입니다. 그리고 미친 만두는 5개에 4,000원, 10개 8,000원이에요. 야, 이거 미친 만두 그냥 땡기네, 그냥. 예. 땡초 만두, 미친 만두. 예. <laughs> 이거 미친 만두 5개만 좀 포장 좀 해달라 할까? 예, 딱 봐도 그냥 매워 보이죠? 예. 쭈이 입마야트 고마워. 이번에 1등에서 이렇게 안에 방송을 한 그대로 이 모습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예. 여기 보면 이석만두 해가지고, 예, 그대로 전국 택배 이렇게 가능하고 매뉴얼 나와 있죠. 예, 여기 보면 유명하신 분들 중앙시장 해가지고 백종원님부터 해가지고 강호동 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나온 걸 볼 수가 있네요. 예, 여기 이거를 튀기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튀김만두. 예, 6개에 5,000원입니다. 튀김만두. 예, 6개 5,000원이고 이거 미친만두. 예, 얼마나 미치벌레 미친지 모르겠지만은, 예, 입맛 같은 게. 아, 오늘 저녁 만두 먹어야 되나? 예. 여기 전화번호 있으니까, 저도 다음에 그 대전이기 때문에 한번 와서 먹어보죠. 지금은 이제 저 먹방을 찍는 것보다 이짝저짝 지금 한 바퀴 돌고 있은 게, 저거 먹으면 또 이따 저녁도 못 먹고 하니까, 예, 요 중앙시장 그대로 있는 그대로 모습을 담고 있어요. 예, 입맛 같은 게 민국이랑 다 먹었나 모르겠네. 아, 이 생물도 살아있네. 그래야 지금 이거 뭐 뒷주머니에 소주병 찼으면 지금 벌써 10병 맞았어. 예. 네, 전집들하고 이런 게 많네요. 여기 홍어찜 같은 거 이런 것도 개통 싸죠. 상준아, 토로 휴게소가 있구나. 예, 이거 홍어찜 같은 거 끝내주지. 예, 없는 게 없어, 가을. 예, 가을 고맙습니다. 전도 그냥 개통 싸고, 예, 족발도 이게 바로바로 씻고 있고, 이 전이나 튀김류가 참 많네요. 진우야, 다 먹었어? 오케이. 예. 요즘은 명절에 이 전 같은 걸, 이 쭈이 당근 빤스지, 없어서 먹지, 뭐 튀김하고 이런 거 전류. 그냥 요즘에 전을 집에서 직접 안 하고 이렇게 해서 사가지고 하죠. 예. 여기 도너츠 가게도 지금, 여기는, 못난이 꽈배기, 예, 못난이 꽈배기 이렇게 지금 그대로 꽈배기를 미리 만든 게 아니고 이렇게 바로바로 만들어서, 예, 바로바로 손님들을 뒤에서 만나고 있어요. 이렇게 꽈배기. 아, 노란이 모양이 예쁩니다. 로지야, 우리 순천, 불방망이 로지 입장. 그대로 이렇게 투하, 그대로 투하되고 있습니다. 예. 꽈배기가 바로 즉석요리죠, 이게.
이렇게 바로 튀겨진 걸 바로 먹으면 그냥 그게 천국이야. 이게 가격이 1,000원이고 1,500원은 사실 그 후 문제야. 그냥 그 천국을 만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손님들께서 많이 기다리시는데 이렇게 바로바로 튀기면 바로바로 손님들한테 가고 있어요. 예, 이게 입마트지 뭐. 예, 직접 사장님께서 바로바로 이렇게 만드시면, 예, 튀긴 걸 <laughs> 손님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게 즉석 요리이기 때문에 조금 이럴 때는 좀 기다렸다가 사는 게 맞아요. 빨리 달라고 재촉해서 될 게 아닙니다. 이 순서가 있고 바로 이렇게 튀겨진 거를 바로 들어가니 뭐 이거보다 더 행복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바로 즉석으로. 아니요, 이거 나가자 이제. 먹었으니까 아버지 나갈 거예요. 민구가. 예, 이것저것 살 게 많네요. 예. 이렇게 튀김류하고, 예, 떡볶이는 뭐 지금 끝도 없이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떡볶이가 이렇게 더 매운 거나 순한 맛, 매운 맛 두 가지로 나눠져 있네요. 니네 아까 매운 거 먹었어? 순한 거 먹었어? 순한 거 먹었어? 수고하세요. 예.